자, 사 번 보면 조종사가 띄운 드론이 일정한 높이에 도달했을 때 올라오던 본각이 육십 도다. 자, 드론의 높이를 유지하면서 초속 사십 미터로 갔어요. 괜찮니? 네, 몇 초 이동했어? 어? 삼 초 동안 이동했지, 맞지? 그럼 여기가 삼 초 동안 이동했으니까 일 초에 사십 미터 가니까 삼 초 동안 갔으니까 여기가 몇 미터야? 네, 여기가 백이십 미터입니다. 이해됐어? 네, 요렇게. 자, 어, 그랬더니 올려다본 각이 몇 도라 그랬어? 삼십 도다라고 했지, 맞죠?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안 됐어? 빨리 얘기해. 됐죠? 자, 여기 수선 이렇게 내릴 거예요. 자, 이렇게 수선 내립니다. 자, 높이를 일단 H라고 하세요, 여기를. 괜찮니? 자, 그럼 여기가 몇 H가 되는 거야? 루트 삼 H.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. 괜찮아?
네.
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? 이 에이치. 이렇게 되는 거 맞아?
네.
괜찮아?
네.
아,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 수선 내리세요, 이렇게. 여기도 수선 내리세요. 그럼 여기가 백이십 맞아? 괜찮아? 자, 그럼 요 길이가 뭐가 됩니까? 요 길이가 루트 삼 에이치 빼기 백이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괜찮니? 자, 이게 두 배니까 어떻게 돼? 이거의 두 배니까 이 루트 삼 에이치 빼기 이백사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괜찮아? 자, 근데 여기가 뭐가 돼요? 여기가 이거의 루트 삼 배니까 삼 에이치 빼기 백이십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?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같겠지. 높이니까. 그러면 같다라고 하면 h에 대한 일 차 방정식 되는 거 맞아요? 자, 이게 h다. 자, 넘기면 이 에이치가 백이십 루트 삼이다. 자, h 나왔네요. 이 분의 나누면 어떻게 돼? 육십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이해됐어?
네.
그래서 이 높이 육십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. 됐어?
네.
응.